암흑기는 유례없는 시대였어. 그때는 도시가 없었지. 전쟁 군주와 강철 군주는 누가 더 나은지, 무엇을 위해 싸우는지 결정하느라 전 세계를 초토화시켰어. 난 굶어 죽지 않으려고 최선을 다했어. 너무 배가 고파서 쓰러진 적 있나? 암흑기엔 그런 일이 자주 있었어. 고스트가 우리를 다시 살려주긴 하지만 여전히 배는 고팠어. 미친 듯이 화가 나더군. 한 마을에 숨어서 지낸 적이 있어. 오두막이 여러 채 모여 있었는데 친절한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. 마을 사람들이 나한테 일거리도 줬어. 난 빛을 숨긴 채 소소한 기적을 일으키며 살았지. 그러다가 강철군주가 우리 마을로 왔어. 내 고스트는 몸을 숨겼고 그들은 눈치채지 못했지. 강철군주는 우리와 거래를 했어. 어차피 우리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지만 말이야. 돈을 주면서 대신 전쟁군주가 올 때까지 숨겨달라고 했어. 숨어서 기다리다가 습격할 계획이었지. 하지만 우리 모두 싸움에 말려들었어. 그때 이웃집 꼬마가 한 마리 있는데 그 말이 아직도 머릿속에 맴돌아. 눈에 빛이 사라지기 직전에 꼬마가 이렇게 속삭이더군. 아무것도 안 느껴져요. 나도 마찬가지였어. 그게 다야. 녹음을 중단해.